네, 안녕하세요. 기어박스 이병진입니다. 제네시스 수지가 문을 열었다고 해서 어떤 곳인가 한번 공간을 좀 한번 쓱 훑어보러 왔습니다. 근데 이 들어가기 전에 외관에서 건물을 좀 보는데 전체적으로 뭔가 녹이 쓴 듯한 느낌의 제네시스 어디를 둘러봐도 사방에 제네시스라는 어떤 간판, 뭐 엠블럼이나 로고 같은 건 없습니다. 프리미엄 브랜드의 어떤 자신감인가? 저게 녹을 쓴 게 아니고요. 내후성 강판이라 그래서 세월이 지날수록 뭔가 느낌이 더 좀 매력적으로 살아나는 그런 컨셉의 건물이라고 해요. 지상 4층 규모에 상당히 딱 봐도 규모가 크죠. 약 한 40여 대 정도의 제네시스의 모든 모델을 다 전시를 해놔서 구경을 할 수 있다고 하고, 제네시스 강남에 이은 두 번째 공식적인 제네시스 전용 전시장이죠. 제네시스 수지입니다. 이렇게 제네시스 수지라고, 이게 입구예요. 여기가 입구고 이쪽으로 돌아가 보시면 뒤쪽으로 주차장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이따 투어를 시작한다고 하니까 둘러보겠습니다. 한번 제가 꼼꼼하게.
전부 다 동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아, 네. 제네시스의 실제 도어를 마치 하나의 작품처럼 전시해 놓았는데요. 이 제네시스의 다양한 외장 컬러와 내장 인테리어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를 참조해서 고객분들께서는 선호하시는 차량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직접 한번 보시겠습니까? 가죽과 이 섬세한 퀼팅까지도 체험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힌지를 달아놔서 이 정도 각도까지 닫히고요.
네, 반대편에도 디자인 다이얼로그가 다른
이 정도까지 소재와 어떤 색상을 실제로 확인을 하고 선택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여기 달려있는 문은 G70, G70에 적용되는 것들만.
네, 모두 G70에만 적용되어 있는 것들입니다.
네. 그럼 이 카본 사이드 미러도 옵션으로 선택하는 거죠?
네, 현재 Ultimate 패키지 적용하시게 되면 리얼 카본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Ultimate 패키지 구성은 어떤 거예요, 내용이?
이렇게 리얼 카본이 적용되고 있고요.
네.
엘리트 등급에서는 브렘보 디스크도 추가적으로 적용을 하셔야 되는 Ultimate 패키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하시면서 쉬실 수 있는 라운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안쪽에는 이 셀프바와 라운지는 2층에서부터 4층까지 동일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쪽 공간 한켠에 G70 한 대가 딱 전시가 되어 있는데, 자연 채광 느낌이 나는 은은한 간접 조명이 항상 차 위에 있고요. 뒤쪽으로 보면 저렇게 좀 독특한 거울을 달아둬서 이런 구성도 하고 있네요. 제네시스 강남처럼 수지도 100% 예약해서 투어하는
아닙니다. 그렇진 않습니다. 저희는 예약도 가능하지만 고객분들께서 직접 그냥 방문을 해주셨을 때도 현장에서 바로 예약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바로 진행도 가능하고요.
네.
시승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서 바로 예약을 해주셔야지 저희가 시승이 가능합니다. 아무래도
G70 전용 층인데요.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등 뒤로 보시면 이렇게 약간 주차 타워 같은 느낌의 전시가 되어 있고, 여기에서 통창으로 저렇게 좀 볼 수도 있네요.
저희 이제 3층으로 G80가 있는 3층,
2층은 막내, 그리고 3층에는 G80.
이곳 3층의 공간에서도 2층과 동일하게 같은 위치로 디자인이 전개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G80 같은 경우에는 wood pour 공법이라고 해서 실제 나무를 더 얇고 뭔가 재질감 좋게 가공하는 그 공법으로 이렇게 트림이 들어가 있는데요. 그래서 여기서 실제로 마찬가지예요. 2층과 마찬가지로 3층에서도 G80의 마감재, 소재, 그리고 컬러들을 바로바로 직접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이렇게 적용되어 있는
실제로 어떤 모델을 좀 선택하면 좋을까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상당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3층에서 내려다본 1층입니다.
이곳 3층에서 바라보는 카타워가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됩니다. 이 4개의 층으로 이루어진 카타워를 바로 한눈에 담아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또한 이 카타워는 총 32대 차량을 저희가 전시해 놓을 수가 있는데요. 이 앞쪽에 지금 보여있는 이 16대의 차량은 전시 차량입니다. 또한 이 보관이 가능한 뒤쪽에 추가적인 16대의 공간은 앞으로 제네시스 수지에서 인도 서비스를 받으실 고객분들의 G90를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곳 4층에는 6대의 GV80와 3대의 G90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직접 보시겠습니까? 네, 안쪽 유리를 통해서 바깥쪽을 보시면 이 좌측에는
사무실이죠. 그리고 카타오가 이쪽에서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확인이 가능하네요.
안내 데스크입니다. 네. 자, 이곳의 공간은 고객분들께서 오로지 자동차의
G90 스타더스트가 1층 메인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감사드리고요. 네, 돌아가실 때에는 그 맡기신 발렛 티켓을 이 앞쪽에 있는 곳에다가.